안녕. 얼마 전에 일본 소도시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일본 여행 경비를 포함한 알아두면 좋은 정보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여행 경비입니다. 후쿠오카의 중심인 하카타, 소도시인 히타, 우키하를 4박 5일 동안 혼자 여행했어요. 총 81만 6,964원을 사용했으며 비행기 왕복 약 12만 9천원, 숙소 약 24만 1,000원, 나머지 자세한 금액과 여행 일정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원하는 시간대에 비행기표 구매, 식당에서도 여러 메뉴를 주문했고 원래 쇼핑도 안 하는데 쇼핑도 했고 그나마 제일 아낀 게 숙소. 그래도 도미토리 말고 1인실 위주로 골라서 이 정도 금액이 나왔습니다. 두 번째는 일본 신권과 국권입니다. 일본의 신권이 등장하면서 환전을 국권으로 해야 하는지 신권으로 해야 하는지 저도 헷갈렸는데요. 제가 방문했던 히타, 우키하, 하카타는 국권을 압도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었고 버스비는 신권을 받지 않는다고 안내판이 붙어있기도 했습니다. 트래블 월렛을 이용해 후쿠오카 공항 ATM에서 현금을 뽑을 때도 국권이 나왔었고 한국에서 환전할 때도 국권으로 환전을 해주셨어요. 우리은행에 전화 문의했을 때는 신권 발행이 아직 안 됐다고 했는데 직접 방문했을 때 직원분은 1000엔만 들어온 상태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국권으로 환전을 하고 국권으로 여행을 다니는 게 좋아 보였습니다. 세 번째는 제가 환전한 방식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저는 소도시 여행을 한 거라서 금액의 70%는 미리 현금으로 인출을 했고요. 나머지 30%는 트래블 월렛으로 환전을 해두고 현금이 부족할 때 뽑거나 카드 결제, 교통비로 사용했습니다. 도시만 여행하는 분들은 저처럼 많이 뽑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번째로 트래블 월렛을 잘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이제 이 부분은 트래블 월렛을 추천하는 게 아니라 기존에 있는 분들이 참고해주시면 좋은 내용입니다. 구글맵에 이온 ATM을 검색하면 후쿠오카 중심부 곳곳에 보일 텐데요. 이온 ATM에서 트래블 월렛으로 인출을 하면 수수료가 무료입니다. 이온 ATM이 별로 없다는 후기도 보였는데 하카타역과 후쿠오카 공항 이렇게 중심부에 있어서 저는 꽤 편리하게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카타에서 주로 지하철을 이용했는데 이 트래블 월렛이 교통카드 역할을 해서 편리하게 다닐 수 있었습니다. 노선에 따라 안 되는 곳도 있다고 하는데 제가 공항선에서 이용할 때는 잘 찍혔습니다. 저는 처음에 그 카드를 어디에다가 터치해야 되는지 좀 헷갈렸었는데 이렇게 톡 튀어나온 기기, 비자라고 적힌 곳에만 찍히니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제가 소도시 여행을 하면서 추천을 하고 싶은 숙소가 있었어요. 바로 히타에 위치한 고토이라 게스트하우스 N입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입이 닳도록 얘기를 했었는데 혼자 여행하는 분들, 가족여행으로 오는 분들에게도 추천을 하고 싶은 곳이에요. 가장 큰 장점은 유메산스이 노천탕과 프라이빗 가족탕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히타가 물이 좋기로 유명한 곳이라서 히타 여행할 때 온천을 많이 가는데 그중에 유메산스이 온천도 인기가 많거든요. 당일치기로 오는 분들이 많아서 숙박하는 분들은 느지막이 아니면 아예 이르게 사람이 없는 시간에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장점은 가성비가 좋아요. 제가 방문했을 때 1박에 5만 원대 가격이었고 도미토리 형식일 줄 알았는데 이렇게 방이 넓은 개인실을 받았습니다. 샤워실은 없지만 온천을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불편함이 없었고 화장실은 방 안에 있어서 가성비가 아주 좋다고 느껴졌어요. 단점으로는 산속이다 보니 벌레가 있고 히타역, 히타 버스터미널이랑 거리가 있는 편이라서 접근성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제 영상에 한 구독자분이 남겨준 후기가 있더라고요. 저를 포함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느끼지 못한 부분이긴 하지만 냄새에 예민한 분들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다른 구독자분이 남겨준 댓글 중에 이렇게 문의를 하면 유료로 자전거를 대여할 수 있어서 소도시 자전거 여행의 낭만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추천한 숙소나 유메산스이 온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걸어둔 영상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세븐일레븐의 새로운 계산 방식입니다. 제가 1년 전에 오사카로 여행 갔을 때는 우리가 흔히 아는 방식으로 계산을 했는데 이번 후쿠오카 여행에서 보니까 셀프 계산으로 대부분 바뀌었더라고요. 먼저 직원이 물건의 바코드를 찍어주면 금액이 나옵니다. Yes를 선택하고 현금 결제 시 캐시 선택. 다른 결제 수단도 영어로 전부 나와 있으니 해당되는 걸 선택해주세요. 현금을 넣은 후 OK 선택, 잔돈까지 받으면 끝! 간단하기도 하고 친절하게 알려주는 직원도 있겠지만 예외의 상황이나 언어의 벽을 느끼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 미리 알아두고 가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1년 전 오사카 여행을 할 때 알려드렸던 꿀팁인데요. 바로 Live View입니다. 이게 구글맵에 있는 기능인데 원하는 경로를 먼저 검색하고 하단에 나오는 Live View를 누르면 실시간 화살표로 길을 안내해줘요. 길치인 분들에게도 유용하고 복잡한 길에서도 사용하기 좋은 기능입니다. 제가 말한 7가지 내용 모두 제 영상에 담겨 있으니까 조금 더 자세히 보고 싶은 분들은 영상 참고해주시고 영상마다 필요한 정보는 고정 댓글에 달아놓으니까 그것도 함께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